참 이 골프장에는 내가 아픈 사연이 있는 곳이에요. 여기가. 여기가 충북 진천에 있는 명문 골프장 젠스필드. 이 젠스필드라는 말은 영국의 어느 명문 예, 가문을 이야기한다. 근데 이 한 십수년 전에 내가 고등학교 후배가 형님 이거 회원권 하나 사 있어. 뭐 우리가 시공한 골프장인데 잘 지어놨습니다. 그 말만 듣고 그냥 샀다가 일억 오천이야. 쫄딱 망해버렸지. 골프 시세판에 한 번도 올라가지도 못하고 그냥 그대로. <laughs> 자, 그런데 예, 절반 그는 건지고, 그다음에 이제 어, 뭐 몇 번 쓸 수 있는 이용권을 얻어가지고 그 중에 오늘 하나 처남대 하고 써먹네. 자, 이 대목에서 듣거나 말거나 삼 분 인생특강. 이 아까 저 우리 캐디 저 친구가 예, 저 거리 측정기를 가지고 어, 딱 재주더라고. 백오십이 미터쯤 됩니다. 예, 그럴 때 나는 딱 생각한 것이 프로크루스테스예요. 아테네 강변에 영화를 하던 놈인데, 이놈이 지나가는 관객들을 꼬드겨 가지고 저들 여관에 묵게 하고, 어, 그러고 침대에 눕히는데 침대에 마, 그, 이제 안 맞으면, 그 길면 잘라서 죽이고 짧으면 늘려서 죽인. 예, 그래서 이 어린 시절에 그 그리스 신화에서 프로크루스테스의 침대에서 그걸 한 내가 음, 읽은 적이 있는데, 그때만 해도 아, 살아날 놈도 있겠구나, 뭐 침대에 딱 맞으면 되니까. 근데 어른이 돼서 다시 그리스 신화를 어, 읽다 보니까 그게 아니더란 말이에요. 무조건 안 맞아. 이 자식 아주 이, 교활한 놈이 돼가지고, 어? 어, 그 관객이 올, 들어올 때 눈대중으로 예, 침대 길이를 재가지고 안 맞는 침대를 갖다 주는 거지. <laughs> 예, 결국은 그 나쁜 놈이 그 아테네 영웅 어, 테세우스한테 같은 방법으로 쳐죽임을 당하지.
그러니까 인생사도 이 살아보니까 그렇다란 말이에요. 이 잣대가 너무 강하면 서로가 인간관계 형성이 안 돼. 맨날 집어 맞대. 지 잣대 맞춰서. 요새는 정치인이 그러잖아. 뭐 그 희딴 짓을 막 해놓고도 그래놓고도 그 뭐 그 뭐 막 막 나와. <laughs> 뭐 그럼 지는 그럴 수 있었다나. 있긴 뭐 개콜 있어? 음, 그렇지 않죠. 언젠가 그러면 재단을 당하게 돼 있다고. 자기, 자기가 재단을 하다 보면 자기가 재단을 당한단 말이지. 어, 단두대도 그런 거 아닌가? 어, 우리는 좀 그 갈대, 흔들리는 갈대처럼 좀 유들, 유들유들한 인생을 살았으면 좋겠다. 음, 요거 말이 될라나? 뭐, 말이 안 될 것 같으면 안 들으면 되고.